여러분. 전 지금 어, 열심히 다이어트 중이고 열심히 다이어트 중이고 술은 마시지 않고 있고요. 오늘은 불타는 토요일이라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문어숙회. 어제 나갔던 건 유스케, 오늘 먹는 건 문어숙회. 정말 괜찮은 드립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친근감을 심어드림으로써 저의 존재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긍정적인 에너지로서 존재하게 시킬 수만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무슨 말 하고
이런 말들을 뱉어낼 수 있습니다. 음, 오늘 먹을 음식은 유스케가 아니라 문어숙회. 그리고 나루토엔 사스케가 있죠.
요즘에 잘하는 축구 선수는 나카무라 슈스케.
<laughs>
아니야? 아닌가 보다.
여기서 술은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어제 나간 건 유스케, 오늘 먹을 건 문어숙회. 나루토에는 사스케.
축구 잘하는 건 나카무라 슈스케.
어, 술은 마시지 않고요. 종재 같은 경우에는 요즘 바빠요. 어, 슈퍼밴드라고 굉장히 멋있는 프로그램에서 어, 굉장히 활약 중인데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슈퍼맨.
어쨌든 어, 모기가 자꾸 괴롭혀서
근데 강간인 줄 알아.
얼굴은 원래 좀 빨개요. 그래서 저는 좀 이따가
이게다.
진성이 술 마시고 싶어. 아, 중재가 술 마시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와.
네네.
네. 어제 못 먹어서 문어숙회. 문어숙회 먹으려고 다시 왔어요.
레알 밥이요?
오늘은 먹고 와서
먹고 왔어요. 네.
여러분, 문어숙회가 나왔어요. 어제는 유스케, 오늘은 문어숙회.
이럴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찍고 있어요, 저. 여기 나오고 있어요.
어, 어머님의 아리, 아리따우신 손이 어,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어느 나라 국산인가요?
<laughs>
음.
피문어예요?
오.
그래서 속초 피문어가 맛있다.
음.
여러분 속초 피문어 드시길 바라고요. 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버하겠습니다.
아,
음.
아, 오,
오, 그런 차이가.